입에다가 모자이크 처리하고 삐처리 삐 이러고 다 시작하는 거예요.
엄마는 왜 이렇게 말랐냐고 살 좀 찌라고 그러고 주변 친구들은 또 유튜브 나왔다고 <laughs> 친구가 유튜브 나와서 너무 감개무량하다고.
이라 상대적으로 너무 뚱뚱하게 나오지 않았나.
누가 이겼을까요?
그거 제가 손맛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경력은 무시를 못할 텐데.
기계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실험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 손을 거쳐서 해야만이 완벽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보면 알겠죠.
그렇죠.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위에 이름표를 안 보더라도 여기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두 가지가 아마도 이 열매에서 했던 것 같고, 왼쪽 거 두 개가 좀 밝은 색이니까 아마도 표본에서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색깔이 갈색깔이 많이 갈 경우에는 DNA가 많이 깨져서 순수하게 DNA를 다 얻기가 좀 힘들 수는 있는데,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버퍼인 P3라는 버퍼를 넣어줄 거고요. 이 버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포 안에 있던 여러 가지 polysaccharide라든지 아니면은 단백질 같은 거를 응고를 시켜서 무겁게 이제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다음에 아이스에다가 이제 10분간 incubation을 시켜야 되는데, 역시 그 과정 동안 이제 단백질이라든지 이제 탄수화물, 다당체 같은 것들을 이제 응집을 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저희가 넣어놨던 샘플들을 꺼내고 보면은 단단하게 이제 응고가 되어서 이렇게 뒤집어도 흘러내리지가 않는 상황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쓸모없는 이제 그 이물질 같은 것들은, 무거운 이물질들은 아래로 가라앉히고 우리가 원하는 DNA가 녹아있는 용액은 위로 뜨게 이제 원심 분리기를 돌려줄 거예요. 이제 원심력을 이용을 해서 물질을 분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용액을 여과를 하는데 사용을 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사용을 하실 때는 항상 이제 그 균형을 맞춰 주셔야 돼요. 무게 균형을 이렇게 맞춰서 대칭으로 넣어주시고, 14,000 RPM에서 5분 도어를 오픈을 시키고 다시 이 뚜껑을 열면은 이제 무거운 건더기들은 다 밑에 가라앉고 용액은 DNA를 담고 있는 용액은 이렇게 위에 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 과정은 이제 여기 상층액만 따서 이 보라색 column tube에다가 옮겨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네, column tube라는 거는 보시면은 튜브인데 안에 여기 하얀색으로 이제 column이 있어요. Membrane이라고 하는데 이걸 빼서 보시면은 여기 column이 있어서 이 column의 역할이 보라색 튜브와 흰색 튜브의 역할이 다릅니다. 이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물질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원하는 DNA만 밑으로 빠져나가고, 1차적으로 무거운 것을 가라앉혀서 상층액하고 분리를 시켰지만 그래도 덜 분리가 된 이물질들을 한 번 더 걸러주기 위해서 이제 이 membrane이 있는 column tube에다가 넣어서 다시 원심 분리기로 여과를 하겠습니다.
아마 저기서 column에서 걸러지고 나면 나중에 확인을 하면 그 건더기들, 이물질들이 거기 membrane에 걸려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column 중간에 보면 이 분주를 하고 옮겼을 때 남아있던 건더기들이 이제 걸려져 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러지고 이 필터를 통해서 걸러진 밑에 여기 이제 DNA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DNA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물에 다 풀어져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끼리도 이제 뭉칠 수 있게끔 그 다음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흰색 column tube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흰색 튜브에 있는 이 membrane은 보라색 튜브와는 다르게 DNA만 붙잡을 수 있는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 DNA가 잘 결합할 수 있도록 하는 용액을 이제 섞어줄 겁니다. 네. 위에 튜브 위에 쪽에 가득 차고 이제 DNA는 여기 membrane에 걸려있는 상태고, 여기는 저희가 원하지 않는 그 외의 그냥 수분과 뭐 다른 이물질 뭐 또는 버퍼들 이런 것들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어서 요 용액은 이제 버려줄 겁니다.
이 하얀 색깔 column 같은 경우에는 DNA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육안으로는 DNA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추후 실험 결과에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membrane에 걸려있는 DNA들을 다시 용해를 시켜서 우리가 원하는 그 DNA 용액을 얻어야 되니까 그 용해를 시켜서 밑으로 내려보내주는 작업이 한 번 더 있어요. 이제 이 용액이 membrane에 잘 젖어들어서 DNA가 용해가 될 충분한 시간을 또 줘야 되기 때문에 incubation을 상온에서 한 10분 정도 두고 원심분리기를 돌리면 됩니다. 이제 요 밑에 튜브에 저희가 원하는 DNA가 용해된 용액이 이제 모이게 됩니다.
일단 나왔어요, 일단은.
네.
보이시죠? 여기에 이게 DNA입니다. 안 보이시나요? 지금은 이제 그 마지막 버퍼에 용해가 되어 있는 상태여 가지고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이제 농도 체크를 하고 젤을 내려 가지고 확실하게 DNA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거기에 얼마나 많은 DNA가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농도가 달라지겠죠.
이번에 확인할 것은 이제 뽑았던 DNA의 농도를 측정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수목원에서 가지고 있는 NanoDrop이라는 기계를 이용을 해서 각 뽑았던 튜브에 이제 DNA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그려줄 경우에 DNA quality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표본에서 채취를 한 잎 샘플의 경우에는 이제 두 영호쌤이 이제 실험한 결과나 제가 실험한 결과 모두 다 잘 나온 편이었고요.
네, 이제는 그러면 제가 가지고 왔던 미선나무 열매에 대해서 얼마나 DNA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험상으로 한 40년, 50년 정도 된 표본도 DNA를 제가 뽑아봐서 충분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실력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지 않을까. 그러잖아요. 음식도 손맛이라고 실험도 손맛이죠. 제가 오늘 박사님보다 DNA가 잘 나올 겁니다. 아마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이게 식물체가 살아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DNA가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박사님의 그 미선나무 열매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겠죠? 봤죠?
보통 이런 경우가 있나요? 같이 실험을 했는데 안 나오고 나온 경우가?
네, 실험도 손을 많이 타는 경우가 많아서 같은 샘플을 두고도 실험을 하는 사람에 따라서 결과값이 매우 천차만별로 나오기도 합니다.
네, 제 2년의 연구가 마치 수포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열매에서 뽑은 DNA quality 같은 경우 잎보다는 좋지는 않았지만 예상보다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매우 새로운 또 사실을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특산 과제의 최종 목적은 우리나라에 있는 360종에 대한 특산식물의 엽록체 유전체를 모두 완성하자라는 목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까지 국립수목원이 아니어도 다른 기관에서 기존에 되었던 특산식물들은 제외를 하고 안 되어 있던 특산식물을 우선적으로 해서 이 엽록체 유전체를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부를 때는 엽록체 유전체 혹은 chloroplast genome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이렇게 엽록체가 색상을 띠고 있지는 않지만 연구를 하는 데 있어 기능별로 보기 편하게 색을 다르게 표현하였습니다. 초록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엽록체 안에 있는 모든 유전자의 위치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중 노란색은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를 표시한 것입니다. 분홍색으로 표시된 것은 transfer RNA 혹은 tRNA, 붉은색으로 표시한 것은 ribosomal RNA 혹은 rRNA입니다.
엽록체는 이렇듯 단백질을 보호하는 유전자와 tRNA, rRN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논문으로 발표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러한 엽록체 유전체는 다른 유전체와 비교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한반도 특산 식물에 대한 이제 엽록체 지놈 연구를 통해서 이런 데이터가 하나하나 쌓이다 보이면은 이 데이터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한반도 특산식물이 어떤 종과 가장 가까운 관계를 가지는지, 그리고 이 종이 언제 어떻게 분화가 되었는지 등을 연구하는데 중요한 자료로 쓰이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어쨌든 한반도 특산식물의 기원을 밝히는 데 중요한 자료로 사용이 됩니다.
어떤 연구를 하고 싶을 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연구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그 연구가 잘 수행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연구자 입장에서는 학교도 물론 좋겠지만 제가 경험해본 바로서는 수목원에서는 원하는 연구에 있어서 가장 근접하게 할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연구자이다 보니까는 제가 한 연구 결과가 이제 논문화가 되었을 때, 논문이 나왔을 때, 그때는 약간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고 되게 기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누군가가 읽고 뭐 인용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피드백을 준다든지 하면 그때 제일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